はい,私 기기. 할로윈 이벤트 종료도 앞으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가운데 로드맵에 나와있던 다음 일정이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관위대관전 아처 개막 직전 캠페인이 시작했는데요. 먼저 아처 관위전의 날짜가 공개가 됐는데, 아처 관위전은 11월 14일부터, 즉 랜서와 엑스트라 관위전에 스톤포드 소비가 0이 되는 캠페인이 끝나는 다음 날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는데요. 캠페인 내용은 언제나와 똑같이 데일리 미션 보상에 아처 육성 교환권이 추가가 돼 매일마다 퀘스트 3개를 클리어하면 아처의 피스, 모뉴, 스킬석을 교환할 수 있는 아처 육성 교환권을 얻을 수 있겠고, 또 아처 서번트를 강화시킬 시 획득 경험치가 2배가 되고 대성공, 극대성공 확률이 3배가 되는 캠페인, 또 아처 클래스의 수련장과 경던이 모두 개방이 되며 AP도 반값이 되는 캠페인도 있겠고요. 카운트다운 로그인 보너스로 12일부터 사과 3개, 마지막으로 백지화지구 AP도 반값이 되는 캠페인이 끝이겠습니다. 근데 이제 슬슬 백지화지구 말고 다른 관위대관전 AP 반값도 좀 해야 하지 않나? 아무튼 그와 함께 모든 아처의 픽업도 열렸고, 가장 최근에 등장한 5성 아처인 수영복 티아마트도 복각을 해서 이번 관위대관전을 대비해 아처이자 서포터인 이 티아마트가 없는 분들은 뽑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는데, 근데 이게 웃긴 게 저는 이 수영복 티아마트가 아츠와 퀵 커맨드를 강화시켜줘 당연히 이번 아처 관위전에서 퀵 아츠 서번트를 쓰겠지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퀵 아츠 서번트 라인업을 보면 굉장히 부실하더라고요. 그나마 대인 서번트는 괜찮은데 대군 서번트 중에서 특공이 있는 게 아츠에서는 두루가, 퀵에서는 쇼다곤 정도밖에 없어. 만약 대군 서번트를 사용하는 관위전으로 나올 경우 오히려 버스터를 쓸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 구다구다 이벤트에서 푸포가차로 배포됐던 노부카츠도 이번에 전용 픽업이 생겨 이곳을 돌리면 노부카츠와 함께 예장용 경카도 함께 뽑을 수 있겠으며, 아무튼 이렇게가 관위대관전 아처 개막 직전 캠페인이 되겠고요. 그리고 사전에 예고했듯이 랜서와 엑스트라 관위대관전에 스톰포드가 일주일 동안 들지 않는 캠페인이 시작이 되는데, 이 캠페인과 함께 일주일 동안 매일마다 접속 시 황금 사과를 한 개씩 얻을 수 있겠고요. 당연히 이번에도 역시나 모든 랜서와 엑스트라 서번트의 픽업도 다시 등장했는데, 그렇다는 건 뭐다? 저번 10주년 서번트였던 올가마리도 복각했다. 올가마리는 등장 이후 관위대관전 엑스트라부터 이벤트 90불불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 저도 벌써 2년 14렙 졸업을 앞두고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좋은 성능의 서번트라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꼭 최소 보구 2렙 정도는 뽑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밖에 올해 수영복 서번트였던 수영복 미유, 수영복 학눈나, 수영복 시키 모두 복각을 했으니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푸포가차로 얻을 수 있는 베포 서번트 메리애닝의 단독 픽업과 하쿠노의 단독 픽업도 있어 이번에 대체 가차 페이지만 어느 정도로 긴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랜서 하니까 생각난 게 이번 할로윈 서번트이자 5성 랜서인 바토리의 픽업도 11월 13일까지 연장이 됐고, 당연히 이번 모든 랜서 엑스트라 서번트 픽업은 저번 랜서와 엑스트라 관위전 때 쌓았던 천장 스택은 이월이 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가 관위대관전 아처 개막 직전 캠페인과 관위대관전 랜서와 엑스트라 스톰포드형 캠페인 내용이 되겠고요. 과연 아처 관위전은 어떤 서번트가 관위로 등장을 할지, 그리고 어떤 기믹을 가지고 나와서 어떤 서번트가 활약할지 기대가 되겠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